안녕하십니까? 정철입니다. 정철의 요한복음 영어로 통독 암송 사백육십육 번째 시간입니다. 교재로는 제십 권 사십일 과이고요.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사 절에서 오 절까지입니다. 자, 다 함께 The Lord's Prayer, 주님의 기도로 기도를 올릴까요? 시작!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자, 구호 외치기 준비 시작. 성령충만 영어 능통 와. 자, 지난 시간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는가 하면은 Now this is eternal life. 이것이 영생입니다. 영생이 뭐라고 그랬어요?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진정한 하나님이신 아버지를 아는 것, 그들이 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영생에 대해서 새로운 규정을 배웠어요. 그 다음 볼까요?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자, 볼까요?
I have brought you
I've brought you. 나는 당신께 가져왔습니다. 무엇을?
glory
Glory, 영광을.
on earth
On earth, 지상에서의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지상에서는 영광을, 지상에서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어떻게?
by finishing the work
바로 그 일을 내가 끝마침으로써 아버지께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어떤 일이냐 또 궁금하잖아.
you gave me
You gave me. 당신이 나에게 주신, 나에게 왜 주셨을까요?
to do.
하라고, 당신이 하라고 주신 그 일을 끝마침으로써 아버지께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지상에서. 그래서 하늘에서 이 관계를 잘 이해를 해야 되는데, 이 heaven에서 아버지께 명령을 받고 Jesus Christ가 지상에 내려오셨어요. 그럼 지상에 내려와서 내려올 때에 뭐를 갖고 내려왔어요? 그냥 가서 놀고 와라 그게 아니라 이러이러한 일을 하여라 라고 명령을 받고 그 일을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나에게 하라고 주신 그 일을 마침으로써 지상에서 당신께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근데 이게 에, 제대로 끝나려면 어디까지 끝나야 돼요? 십자가에서 처형을 당하고 사흘 만에 부활하시고 그 다음에 제자들을 또 가르치시고 사십 일 뒤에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측에 앉으실 때까지가 그 사역의 순서예요. 그거를 다 마쳐야 되는데 아직 마치기도 전에 미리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거는 이미 정해진 거거든. 정해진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정확하게 시제를 맞추자면 I will have brought <laughs> 이렇게 들어가야지 맞을 건데 이런 거는 생략하고 다 되었다라고 보고 I brought you glory. 당신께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가져온 상태입니다. On earth, 지상에서. 어떻게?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당신이 나에게 주신 그 일을 끝마침으로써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아버지가 주신 일을 성과를 딱 내면서 영광을 가져온 거예요. 그 다음에 이어집니다.
And now, Father, glorify me
자, 그러면 아버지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in your presence
In your presence, 당신이 계신 곳에서. 땅에서 할 일은 내가 하였으니 in your presence, in your presence 뭐예요? 아버지가 계신 곳이 뭐예요? 천국이죠. 천상에서 저를 glorify 하여 주시옵소서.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떻게 영광스럽게 하는가 하면
with the glory
with the glory, 그 영광을 가지고 어떤 영광?
I had with you
내가 가졌던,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광.
before the world began.
Before the world began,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그 영광을, 영광으로서 나를 아버지 앞에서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와, 이게 굉장하죠. 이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 태초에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라고 말을 하면서 세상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이 world가, 그죠? 그거 누가 하신 건가 하면 예수님이 하신 거란 말이야. 그 말이 어디에 나오는가 하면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나와요. In the beginning was the word. 태초에 말씀이 계신 그 word가 빛이 있으라 라고 말을 하면서 빛이 생기고 또 궁창이 생기고 뭐 등등등등등 쫙 순서대로 착착착착착 세상이 만, 그 세상이 만들어지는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얘기가 before the world began, 세상이 시작되기 그 이전에. 그럼 그 이전에는 예수님이 짱 하고 만드실 때 그 이전에, 그 이전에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내가 하나님과 함께 가지고 있던 그 우리는 상상할 수도 없는 그 영광, 그것이 glory I had with you, 내가 세상이 시작되기도 전에 가졌던 그 영광으로 당신의 면전에서 당신이 계신 곳에서 나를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대로 예수님이 이 사역을 마치고 하늘로 올라가셨을 때 하나님 우편에 오른손 쪽에 앉아 계시는 게 바로 그거예요. 오케이? 앉아 계시면서 그 영광, glory를 회복을 딱 하신 거지. 와, 굉장하다. 이 스케일이. 음, 뭐, 어? 이 좁은 나라 대한민국에서 대통령이 되고 <laughs> 이런, 이런 glory가 아니야, 이거는. 이 세상이 생기기도 전에 아버지와 함께 내가 가지고 있던 그 glory, 그걸로 나를 영광스럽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분을 우리가 경배하고 심지어는 친구가 되겠다고 하셨잖아. 예수님이 친구가 되겠다고 하셨으니까 이게 보통 영광이냐고, 우리가. 특권이지. 완전 특권이지. 자, 다시 보면은 and now, 자, 아버지 glorify me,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In your presence, 아버지가 계신 곳에서 바로 그 천국에서 glorify를 하여 주시옵소서. 어떤 영광으로? With glory, 그 영광을 가지고서 I had with you, 내가 당신과 함께 가졌던. 언제? Before the world began, 세상이 시작되기도 전에 내가 가졌던 그 영광으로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자, 여기서 문법을 잠깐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관계대명사 which인데 여기에는 나오지 않았지만은 좀 살펴보기로 하죠. Which는 this is the work, 이것이 그 일입니다. 그게 어떤 일인데? 그럴 때 받을 때 which라고 받아요. 사람일 때는 뭐로 받아요? 사람일 때는 who. 사람 위에 우수 마발 삼남한상. 내가 중학교 때 예, 영어 선생님이 자, 사람일 때 사람 이외에 우수 마발 삼남한상은 전부 다 뭐 이렇게 그 which야. 그거는 which로 받는다 이거야. This is the work which she gave me. 그녀가 나에게 준 뭐라고? To finish by tomorrow. 내일까지 마치라고 준 그것입니다. 라고 which가 원래 들어가게 돼 있는데 이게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생략이라고 그러죠. 이것이 목적격이니까 옛날에는 쭉 열심히 쓰다가 어느 날 이게 빼버리니까 별 지장이 없거든. 그래서 생략하기 시작한 거예요. 별로 심각한 뭐 의미가 있는 거는 아니에요. This is the book. 이것이 그 책입니다. Which she gave me to read. 나보고 읽으라고 준 것입니다. 빼도 되고 넣어도 되고. 이게 그러면 언제 넣고 언제 빼요? 이런 거 질문하시는 분이 있던데 격식을 제대로 갖추고 싶을 때는 집어넣어요. 근데 뭐 꼭 그렇게 격식, 격식을 갖춰야 되냐? 그럴 때는 그냥 빼고 나가. 목적격일 때는. 그 어느 날 빼고 말해보니까 별 지장이 없거든. 그래서 그다음부터 빠지는 거예요. This is the document which she gave me to fill out. 이것이 그녀가 나보고 완성 채워 넣으라고 준 그 서류입니다. 본문을 보면은 by finishing the work, 그 일을 마침으로써, 이 사이에 사실은 뭐가 생략되어 있는 거다? Which가 원래 들어가는 거다. Which, which you gave me to do. 이렇게. 다시 한번 쫙 가봅시다.
I have brought you glory
I've brought you glory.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on earth by finishing
On earth, 땅 위에서. 뭐함으로써? By finishing the work.
the work
그 일을 마침으로써 어떤 일인가?
you gave me to do.
You gave me to do. 나보고 하라고 주신 그 일을 마침으로써 영광을 가져왔습니다.
And now, Father, glorify me
자, 이제 아버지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in your presence
In your presence, 당신의 앞에서 with glory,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내가 당신과 함께 가졌던 그 영광을 가지고 언제 가졌던?
before the world began.
Before the world began, 세상이 시작되기도 전에 가졌던 그 영광으로 glorify me, 나를 영광스럽게 하시옵소서. 진짜 굉장하죠? 내가 이 강의 준비를 하면서 이거를 십여 차례 이상을 반복해서 읽어봤어요. 묵상하면서. 읽으면 읽을수록 그 파워가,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나오는 그 파워가 들어오는 거야, 나한테. 그 영적인 영광스러운 파워가 들어와요. 굉장히 여러분도 그렇게 읽어보세요. 이거를 그냥 영어를 공부해야 되겠다, 이거를 해서 뭐 내가 영어 능통해야지 이런 욕심 버리고 이 예수님이 심정이 돼가지고 딱 읽어보세요. 예수님이 가지고 계셨던 그 영광, 그 파워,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셨던 그 임무, 그런 것들이 쫙 하고 온다니까. 자, 들어볼까요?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한 번 더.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아, 좋죠? 자, 따라해 봅시다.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한 번 더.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자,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한 번 더. I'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Shadowing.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한 번 더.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
자, 어때요? 글자 하나하나가 파워가 있지 않아요? 까먹기 전에 엄지척 좋아요 누르시고 아직도 구독 중이 아닌 상태로 듣고 계신 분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 이 귀중한 내용을 이 사람하고 내가 같이 공부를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은 공유를 눌러서 전 세계로 전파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내실 때는 동영상만 달랑 보내면 안 내려와요. 그러니까 꼭 쪽지를 하나 붙여서 같이 공부합시다. 이렇게 보내시면 됩니다. 자, 그럼 writing 꼼꼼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십 분간 반복 낭송 하신 뒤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After Jesus said this, he looked toward heaven and prayed, Father, the hour has come. Glorify your Son, that your Son may glorify you. For you granted him authority over all people, that he might give eternal life to all those you have given him. Now this is eternal life, that they know you, the only true God, and Jesus Christ, whom you have sent. I have brought you glory on earth by finishing the work you gave me to do. And now, Father, glorify me in your presence with the glory I had with you before the world began.